카드 한 장이면 끝 스타일 지갑. 이 제품은 미니멀리스트 슬림 금속 RFID 차단 카드 보호기로 정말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알루미늄 합금 소재 덕분에 튼튼하면서도 가벼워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죠. 영 점 구 센티미터의 두께로 주머니에 쏙 들어가고 신용카드가 잘 보관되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RFID 차단 기능에 만족감을 표현했는데 카드 도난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또한 팝업 방식으로 필요한 카드를 쉽게 꺼낼 수 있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. 전체적으로 남성용 카드 홀더 지갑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. 닥스 브이 원, 브이 투, 브이 쓰리 가죽 카드 홀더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미니 슬림 디자인으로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가 정말 매력적입니다. 마이크로파이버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내구성이 뛰어나죠. 사용자들이 특히 좋아하는 점은 그라데이션 컬러가 세련되면서도 멋스럽다는 거예요. 다섯 개의 카드 슬롯이 있어 필요한 카드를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고 가볍기 때문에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니 정말 추천합니다. 자주 사용하는 카드와 현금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다면 닥스 카드 홀더가 최적의 선택이 될 거예요. 이 남성용 RFID 차단 bifold 지갑은 정말 실용적입니다. 우선 내부 구획이 잘 나눠져 있어 신용카드와 동전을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. 지퍼 파우치 덕분에 작은 물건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죠. 또한 RFID 차단 기능이 있어 개인정보 보호에 걱정이 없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소재는 부드러운 마이크로파이버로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. 크기도 적당해서 주머니에 쏙 들어가서 휴대하기 편리합니다. 이 지갑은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남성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습니다.